우주 어려울 땐 도움 주고파. 드래프트 일 번 백오십육 킬로미터 김서현의 솔직한 마음. 오억 원 특급 신인 조력자 역할 맡기로. 우주가 어려울 때 도움을 주고 싶어. 한화이글스 투수 김서현은 특급 신인 정우주의 성공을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고 있다. 서울고 졸업 후 이천이십삼 KBO 신인 드래프트 일 순위로 한화에 지명된 김서현은 파이어볼러로서 처음부터 주목받았다. 하지만 프로는 만만한 무대가 아니었다. 이십 경기, 이십이와 삼분의 일 이닝, 출전해 일 세이브 평균 자책 칠 점 이오에 그쳤다. 작년 시즌도 전반기는 불안정했으나 후반기는 달랐다. 필승조로 등판해도 될 정도로 안정감을 찾았다. 구월 이십칠일 대전 기아전에서는 데뷔 첫 십 홀드를 달성하는 기쁨도 맛봤다. 또한 삼십칠 경기, 삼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 일 승 이 패 십 홀드를 기록하며 데뷔 첫 십 홀드를 이뤘다. 시즌 종료 후에는 대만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더블유비에스씨 프리미어 십이에 참가했다. 한화 선수 중 유일하게 이 대회를 소화했다. 김서현은 예선 오 경기 중 사 경기에 등판했다. 사 경기 삼 피안타 포볼넷 사 탈 삼진을 기록하며 새로운 국가대표 필승조의 등장을 알렸다. 당시 최일언, 현 삼성 이 군 감독, 대표팀 투수코치는 김서현은 놀랍다. 항상 던지려는 의욕이 좋다. 본래 호주전도 기용하지 않으려 했는데 투구하고 싶어하는 모습이 보였다. 그런 자세가 좋다. 며 칭찬했다. 삼 년 차인 올해는 시즌 초반부터 잘하고픈 마음이 크다. 지난 구일 청주구장 두산전 시범경기에서 일 이닝 소화한 김서현은 십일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 에스에스지전에도 팔 회 등판했다. 김서현은 최고 속구 백오십육 킬로미터로 최정을 삼 루 땅볼, 최준우를 일 루 땅볼로 처리했고 한유섬은 헛스윙 삼진 처리했다. 김경문 한화 감독이 등판 마친 김서현에게 다가가 어깨를 토닥인 장면이 중계화면에 잡히기도 했다. 이제는 신뢰받는 투수로 성장 중인 김서현은 앞서 언급했듯 일, 이 년차의 어려운 시간을 보냈다. 그래서 특급 신인 정우주가 부담감 없이 패기 있게 도전하길 원한다. 전주고 졸업 후 이천이십오 신인 드래프트 이 순위로 한화 입단한 정우주는 스프링 캠프에서 성장통을 겪었다. 연습경기 오 경기 출전해 사 이닝 평균 자책 구 점 영영을 기록했다. 볼넷도 다섯 개나 내줬다. 잘하고 싶은 열망이 분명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시범경기 시작 후엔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팔 일 청주 두산전에서 일 이닝 이 탈 삼진 무실점 기록했고 십 일 인천 에스에스지전에선 삼분의 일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으로 시범경기지만 첫 홀드를 기록했다. 물론 신인이니 잘하고픈 마음이 클 수밖에 없다. 김서현은 자신의 데뷔 시즌처럼 힘든 길을 걷지 않고 그저 자신감 있게 자기 공을 던지길 기대하고 있다. 십일 일 경기 후 만난 김서현은 우주를 보면 내 신인 시절 모습이 떠올라 개막만 생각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다. 신인이니까 신인다운 패기를 보여줬으면 한다. 며 나는 그러지 못했다. 하지만 우주는 힘든 길을 걷지 않았으면 좋겠다. 고 말했다. 이어 우주와 캐치볼할 때도 변화구 던지면서 그 감각을 느껴보라고 조언한다. 캐치볼할 때 변화구 연습하면 실전에서도 같은 느낌으로 던질 수 있다. 우주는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다. 며 우주가 어려울 땐 도움 주고 싶다. 난 힘든 길 걸었기에 지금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우주는 쉬운 길 걸었으면 좋겠다. 고 진심을 전했다. 김서현은 정우주의 조력자 역할을 자처하며 한화의 좋은 성적을 위해 달릴 준비를 마쳤다. 한편 김서현은 이날 최고 구속 백오십구 점 칠 킬로미터 기록한 문동주의 투구를 보고 놀라는 모습이 방송화면에 포착됐다. 이에 김서현은 감탄이 아니라 백오십구 킬로미터 정도 나왔을 거라 예상했는데 정말 그렇게 나왔다. 며 웃으며 타자들은 빠른 공도 다칠 수 있다. 공 속도보다 제구력이 안정된 게 더 좋다. 그런데 동주형은 둘 다 갖췄으니 그게 부럽다. 고 말했다. 김서현은 서울고등학교에서 야구선수로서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고교 시절부터 그의 강속구는 스카우트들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결국 이천이십삼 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일 순위로 한화이글스에 지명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한화는 오랜 기간 동안 강력한 선발 투수를 찾고 있었고 김서현은 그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유망주로 평가받았습니다. 프로 입단 당시부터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빠른 공으로 화제를 모았으며 이러한 속구는 그를 파이어볼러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신인들이 그렇듯 프로 무대에서의 적응은 쉽지 않았습니다. 김서현 역시 데뷔 첫 시즌에는 이십 경기에 출전해 이십이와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는 동안 일 세이브에 평균 자책점 칠 점 이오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적을 거뒀습니다. 프로 이 년차였던 지난 시즌, 김서현은 전반기에는 여전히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그의 투구는 점점 안정감을 찾아갔습니다. 필승조로 등판해도 될 정도로 신뢰를 쌓아갔고 구월 이십칠일 대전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의 경기에서는 데뷔 이후 첫 십 홀드를 달성하는 기쁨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그 시즌 김서현은 총 삼십칠 경기에 등판하여 삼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일 승 이 패 십 홀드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단순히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김서현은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속구의 제구력을 향상시키고 변화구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결실을 맺었고 팀 내에서도 중요한 불펜 투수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김서현의 노력과 성장은 국가대표팀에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이 끝난 후 그는 대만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더블유비에스씨 세계야구 소프트볼연맹 프리미어 십이 대회에 한화이글스 선수 중 유일하게 발탁되어 참가했습니다. 이 대회에서 김서현은 예선 오 경기 중 사 경기에 등판하여 삼 피안타 포볼넷 사 탈삼진을 기록하며 국가대표 필승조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시 대표팀 투수코치였던 최일언, 현 삼성 이 군 감독은 김서현은 놀랍다. 항상 던지려는 의욕이 좋다. 본래 호주전에도 기용하지 않으려 했는데 투구하고 싶어하는 모습이 보였다. 그런 자세가 좋다. 며 그의 열정과 의욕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 경험은 김서현에게 더 큰 자신감과 국제 무대에서의 소중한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현재 프로 삼 년차인 김서현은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그는 이미 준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 청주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시범 경기에서 일 이닝을 소화한 데 이어 십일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도 팔 회에 등판해 최고 구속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앞세워 최정을 삼 루 땅볼, 최준우를 일 루 땅볼로 처리했고 한유섬은 헛스윙 삼진으로 돌렸습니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이러한 김서현의 활약을 눈여겨보고 있으며 경기 후 그의 어깨를 다독이는 모습이 방송 화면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감독이 김서현을 팀의 중요한 자원으로 여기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김서현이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그와 한화의 특급 루키 정우주 사이의 특별한 관계 때문입니다. 전주고 졸업 후 이천이십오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이 순위로 한화에 입단한 정우주는 한화의 미래를 책임질 또 다른 유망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프링캠프 기간 동안 정우주는 성장통을 겪었고 연습경기 오 경기에 나와 사 이닝 평균 자책 구 점 영영을 기록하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김서현은 자신이 신인 시절에 겪었던 어려움을 정우주가 겪지 않기를 바라며 적극적으로 조언하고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십일일 경기가 끝난 후 김서현은 우주를 보면 내 신인 시절 모습이 떠올라 개막만 생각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다. 신인이니까 신인다운 패기를 보여줬으면 한다. 며 나는 그러지 못했다. 하지만 우주는 힘든 길을 걷지 않았으면 좋겠다. 고 말했습니다.